내가 전화에 너무 공포감이 있어. 난 전화 받는 게 너무 싫고 무서워 하는 사람들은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수험생한테는 절대 모르죠. 기본서에도 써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렇지만 전화를 정말 많이 하는 직업이에요. 두 번째로 진짜 운전은 진짜 못할 것 같다. 혹은 내가 면허증이 아직도 없다. 시험 치고 삼 개월 기간 동안 충분히 이제 면허는 딸 수 있겠죠. 차는 정말 필수거든요. 특히 산 이런 데 가면은 계속 걸어 올라가셔서 몇 시간 등산하셔서 보실 거는 아니잖아요. 또 이제 세 번째로 나는 사무실에 앉아서 일하는 게 정말 좋다. 늘 루틴화되어 있는 nine to six를 원한다. 그럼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 직업의 장점이자 단점이 현장 출장이 많다는 건데요. 안 맞는 사람은 진짜 안 맞을 수도 있겠구나 싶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나는 일이 급작스럽게 막 몰리는 게 너무 가슴이 떨리고 통제가 안 될 것 같아. 이런 분도 좀 힘든 게 엄청 많이 몰릴 때는 뭐 하루에 세네 개도 배정받을 수 있거든요. 이 계획을 오늘 안에 못하면은 너무 불안해서 안 되겠어. 그런 분은 본인이 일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.